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고속철도 하나로 될 때까지 가는 소금꽃 열차입니다. 저희 승무원은 고객께서 편안히 소금꽃을 시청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재연입니다. 오늘은 고속철도 안에서 이 철도를 달리게 하는 노동자분들과 함께 얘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속철도 차량 정비도 하고 변종철이라고 합니다.
김병철이라고 하고 본부장님하고 똑같이 고속철도 차량을 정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택강경 부산역 고속차량 청소 담당 권봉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철도 하나로 영상 촬영할 때 철도노조 박인호 위원장님께서 십만 국민동의청원 성사되면 철도 기관실에서 달리는 <laughs> 모습을 경험하게 해주겠다 하셨는데 여태 연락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오늘 드디어 부산에서 기관실에 처음 들어가 봤는데 정말 출세한 기분이었습니다. 아, 근데 깜짝 놀랐어요. 기관실에 혼자서 근무를 하신다는 것도 처음 알았고 무려 세 시간 이상을 용변도 못 보시고 그냥 혼자 다니신다는 건 처음 알았는데 오늘 우리가 잘 몰랐었던 철도 노동자들의 이야기를 샅샅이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이십만 청원 서명까지 받았던 철도 하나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이십만 청원을 또 힘 모아 주신 덕분에 국토부와 청와대와의 협의가 원만하게 진행되어서 올해 전라선 에스알티 투입은 일단 막은 상태고, 여전히 국토부에서는 철도 쪼개기, 민영화 이런 계획들을 완전히 포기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민영화를 막는 이런 투쟁들을 계속 해 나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에스알 정비하셨다가 케이티엑스 정비하셨다가 에스알 청소하셨다가 케이티엑스 청소하셨다가 이렇게 진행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이것이 하나로 통합된다면 훨씬 효율적이고 우리 국민들께서도 어, 저렴하게 서비스를 받고 이용하실 수 있게 된다라는 말씀들을 우리 노동조합에서 먼저 하고 계신 건 거죠. 그럼 몇 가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소소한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기차 화장실에서 나오는 분뇨라고 해야 될까요? 그거 어떻게 처리합니까?
저녁에 야간 때 부산역이든 가야든 노선이 따로 있습니다. 오물을 제거하는 호수가 라인이 있고, 그 다음에 물을 정류수하고 넣는 데가 따로 있습니다. 수시하고.
아, 보통 기지 안에 분뇨선이라고 하는 구역이 따로 있어서 그 구역에 가서 쓰레기통에 비우는군요.
예, 예. 그런데 가장 힘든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이 라인 자체가 부산역이 여기 케이티엑스 한 이십 년 됐잖아요.
물을 다 썼겠죠. <laughs>
그러다 보면 호수가 압이 약할 때 상당히 힘들죠.
음, 음,
왜냐면은 여름 같은 데는 장마선에 비도 오죠. 특히 겨울에 얼고 하면 상당히 힘든 부분이 있죠.
네.
기차는 새벽에도 다니는데 그 근무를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새벽 출근도 있고 또 밤늦게 퇴근하는 이런 시간대를 다 정해서 계획된 근로시간을 짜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고, 어, 전국의 대부분의 어, 직종이 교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음.
각 그 현장에서 숙소가 있어서 시설이나 전기 같은 경우는 야간에 어, 열차가 운행되지 않는 시간을 확보해서 그 시간대에 작업을 하기 때문에 거의 수면 시간이 없이 밤새 작업을 하시는 직종도 있습니다.
예. 음. 네. 아, 제가 얘기 들었을 때 그 야간에 쪽잠을 주무시는 시간이 그 쪽잠 잘 수 있는 시간도 짧지만 그 시간에 계속 철로를 달리는 기차 소리가 들려서 깊은 잠을 주무실 수가 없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야간 근무 때는 누워 계셔도 깨어 계시는 것과 다름없을 정도의 노동을 계속 이어가는 시간이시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테크 환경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쉬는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작업 도중에 갈 데가 없어 열차 안에 쉴 때도 있고, 조그마한 대기실, 한 평짜리 정도 되는 대기실에서 쉴 때도 있고, 야간에 상당히 힘든 부분입니다.
네. 예.
그 부분은 앞으로 계속 해결을 해야 되고,
아. 이것도 궁금해요. 기차에는 안전벨트가 없잖아요. 어, 어느 정도로 안전하길래 이렇게 안전벨트가 없습니까?
실제 항공기 사고율보다 열차 사고율이 더 낮고, 특히 고속주행 중에 기관사가 비상제동, 브레이크를 잡는다 하더라도 제동거리가 수킬로에 달하기 때문에 충격량이 적습니다.
네. 예.
두 번째 얘기하면 또 위기 상황이 발, 발생했을 때 탈선을 했다든지 넘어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안전벨트를 하고 있으면 더 위기 대처 능력이 떨어지죠.
음. 네. 네. 예. 이 기차 외부는 어떻게 청소를 하는 겁니까? 세차 같은 걸 하는 겁니까?
세척고에 일단 물을 한번 쭉 뿌리고 들어오면 우리 사람이 직접 밀대를 가지고
네. <gasps>
밀고 닦고 약물을 써가지고, 예예, 예예.
한마디로 이게 손세차 하는 거예요? 손세차? 밀대로? <gasps> 대단하네요. 위에까지 올라가셔서.
위에 그지 올라가서 이제 장대를 길게 이 미터 삼 미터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건 진짜 많은 분들이 모르실 것 같아요. 손으로 다 하신다는 거는.
예예.
네. 제가 아까 기관실에 들어가 봤더니 기관실이 상당히 좁고 거기 기관사 한 분이 들어가서 운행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그 화장실을 가고 싶으시면 어떻게 하십니까? 한 서-, 세 시간 이상 달리셔야 될 텐데.
지금 승무원들의 제일 큰 애로가 장시간 또 단독으로 이제 운전을 하면서 정말 긴급한 자기 위생적인 이런 것을 해결하지 못하는 게 제일 큰 숙제고, 심지어는 공식적으로 휴대용 변기를 지급하는 이런 상황입니다.
음. 아, 예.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국토부에서 운전실마다 운전 감시 카메라를 설치하려고 해서 기관사들과 또 우리 케이티엑스 기장들 다들 지금 반발이 심합니다.
아. 네. 아, 너무 심각하네요.
예, 예,
지금 이곳 부산의 경우는 거대 양당이 가덕도 신공항을 추진한다고 시끄러웠었고요.
예, 예.
제주에서는 제이공항, 울릉도 공항, 전북 지역에서는 새만금 신공항 등 전국 각지에서 신공항을 만든다고 아주 시끄럽습니다. 이 정부가 표방한 탄소 중립의 취지에도 어, 그런 비행기 운행을 늘리는 것이 맞지 않고, 진보당은 공항을 짓는 것이 아니라 철도에 더 과감한 투자를 해서 철도 공공성을 강화하는 것이 전체 국민들의 이익에도 도움이 되고 기후위기 시대에 걸맞는 대중교통을 강화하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노동당 때부터 해서 우리 철도의 공공성을 지키기 위한 여러 투쟁에 많은 힘을 또 보태주신 우리 진보당이 함께 힘을 모아서 앞으로 우리 고속철도 통합을 포함한 철도 공공성을 강화하는 이런 활동에 진보 정치가 또 힘을 내는 이런 것이 굉장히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진짜 이 보수 양당에 맞서서 진짜 우리 노동자와 서민들을 위해서 그런 노력을 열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특히 또 대통령 후보께서 오셨으니까 이번 대통령 선거 과정에 우리 철도의 어, 정말 큰 숙제이고 민족의 염원인 어, 남북철도가 연결되는 한반도를 가로타고 중국으로 어, 러시아로 달리는 어, 우리 진보당과 함께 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부산에서 유럽까지.
예. 예.
네.
<laughs>
<laughs> 어, 국민의 철도라고 하는 말이 앞으로 통일철도 시대에 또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우리 철도의 역할을 더 키울 수 있는 시대에 딱 걸맞게 되려면 지금 철도 민영화로 이어지려고 하는 상황들을 반드시 막아내고 철도 공공성을 강화하는 확고한 철학을 가지고 정치가 자기 역할을 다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보당이 더 공공성을 강화하고 더 많은 분들에게 이로운 우리의 발이 될 수 있도록 하는데 함께 힘 모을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진보당 진보티비 고덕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소금꽃에 함께해 주신 노동자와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